자,
아, 저거.
야.
아, 저거 막 쫓아다녔죠.
이거죠. 다 아시죠?
아, 소독차, 소독차.
예, 그럼요.
야.
저거 방구차로 불리면서 저거 봐, 막 애들 무리지어서.
네.
저 중에 재용이 있겠네.
재용이 있네.
아. 저도 있어요, 저희도.
<laughs>
야, 저게
진짜
어우, 막 저 가까이 다가오네
안 보이잖아요.
예, 예,
좀 보세요.
80년대까지만 해도 매년 6월에서 9월이요. 정부가 뇌염 방역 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전국적으로 방역 작업을 했습니다.
예,
맞아요.
네,
소독차가 막 마을 구석구석 다니면서 우왕 우왕 하면서 막 뿌리고
예.
네.
다니잖아요. 예, 연막 막 분사했었거든요.
저 쫓아다니는 저 장면이에요.
예.
방구차라 부르면서 그냥 계속 쫓아다니는 거예요.
저게 지나가면
방구 소리 난다고 해서 방구차였을까요?
예,
네.
일단
예,
네.
아이들이 와, 방구차다 그러고 모이면
네.
맞아요.
수십 명이 저 뒤를 따라서 갔는데 앞이 안 보이잖아요.
아, 그거 저 봐. 예, 예,
네.
한참 따라다니다 보면 엉뚱한 동네에 와 있어서 야, 우리 집 어디지?
예. 어, 예.
막 이러고 헤매고 다니던 기억이 나요.
네.
저기 재용이, 영일이 뭐 다 있네.
다 있어요, 다 있어요.
호선이 뭐 다 있네.
저 뒤에 저 못 달리는 애가 호선이에요, 저기.
저 호선이 봐, 저거 봐. <laughs>
근데 저거 달릴 때 애들 중에 그냥 달리는 애들 없습니다.
이야, 네.
다 두 가지. 하나, 다 입 아 벌리고 그다음에 소리
맞아,
맞아.
질러 아
맞았어요.
예.
하고 따라가는 거거든요.
예. 근데 희한하게 저 때는 그 연막이 저렇게 하얗게 나왔는데
네.
네.
저게
요즘에도 새벽에 좀 뿌리는 게 있는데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여전히 살균을 합니다.
예.
네.
그런데 위생 청결을 당국이 시행을 하는데 그때와 지금이 약제가 좀 달라요.
예. 아.
어.
저 때는 연막 소독,
맞아요.
예.
지금은 연무 소독.
음.
연막 소독은 석유에다가 살충제를 섞는 거예요.
아. 아.
저걸 따라가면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아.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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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냄새 있어요.
그 냄새가 몸에 좋을 리가 없는 냄새인데도
그렇지.
네.
묘하게 끌리는 냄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요즘은 이 석유는 몸에 안 좋으니까 빼고 물을 씁니다.
예. 아.
물.
아.
사실 비용도 지금 더 낮아졌어요.
네.
네.
석유보다 물이 싸겠죠.
네.
음.
물에다 살충제를 섞는 방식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근데 저 방구차라는 게 뇌염 방역 대책으로 소독차가 다녔다고
네.
네.
들었는데 당시에는 뇌염이 그렇게 흔했어요?
엄청났죠.
많았죠.
네.
계절마다 뇌염에 한 연간 150명 정도가 걸리면 무려 한 57명,
네.
이야.
3분의 1 이상이 사망에 이르는 끔찍한 병이었고요.
맞아요.
네.
어.
생명을 보존을 해도 뇌 이상이 생기니까 장애가 평생 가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뇌염은 모기에서 오는 거고
네.
어.
모기는 알에서 자라니까 오염된 2급수, 3급수의 모기가 알을 까면 이게 부화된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모기 알을 없애기 위한 살충제를 뿌리고 다녔던 거죠.
아, 진짜 위험했겠네요.
예, 저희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 저희 엄마가 했던 얘기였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제 모기 물려서 저렇게 됐다.
아.
맞아요, 맞아요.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이게 뇌염이라는 걸 알긴 알았지만 그게 도대체 어떤 증상인지 몰랐는데, 그러니까 한 번 앓고 났더니 애가 조금 많이 아프게 됐다 이런 얘기들을 제가 서울에 와서 들었어요. 제가 강원도에 있을 땐 없었는데 서울에 딱 왔더니 제가 동대문에 잠깐 살았는데 동대문에서 한 아이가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 아하.